엄마, 밥 먹읍시다. 밥을 먹읍시다. 아버지가 일찍 나오셨네? 일찍 일어나셨어, 아버지가.
아버지가?
응. 그 구약에서는 레위인과 제사장들의 하나님 기업을 주지 않고 그 땅의 소산으로 11조를 줬는데, 하나님 아버지, 지금은 교회들이 변질되어서 하나님 그런 모든 언약들을 잊어버리고 다 제멋대로 삯꾼처럼 일하고 있는 목회자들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 이 약한 시대에 하나님 바른 목회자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성취된 말씀들을 하나님 전하는 참된 목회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 약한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바른 소리 하는 자들이 없습니다. 다 하나님 패역하고 또 하나님 거짓으로 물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은 잡아놓고 쳐죽이고 하나님 고문하고 하며 죽여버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바른 소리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힘을 주시옵시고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귀한 음식 먹고 건강하여서 정말 우리는 누워서 할 수 없지만 입으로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정말 너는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. 내가 모든 것을 너에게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리라 하고 약속하셨사오니 너는 입을 크게 벌라. 내가 그 입의 말을 다 채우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입이 벙어리처럼 말을 하지 않습니다. 우리를 하나님 땅 쳐다보게 하고 세상 쳐다보게 하고 하나님 아버지 다 썩어질 것을 쳐다보게 만드는 이 더러운 흑암 세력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받고 이 가정에서 이 가문에서 우리 인생에서 떠날지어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리고 오늘도 최고의 날, 축복의 날, 풍요로운 날 되길 원하오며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